안녕하세요. 이곳은 가수 이찬원님의 소식을 공유하고 찬원님을 함께 응원하는 Chanddo News 채널입니다. 네, Chanddo News 구독자 여러분 안녕하세요. 우후, 드디어 기다리던 수요일이 왔습니다. 우리 이찬원 팬 여러분들 이날만 기다리고 계시죠? 예, 저도 수요일, 목요일 뽕숭아학당과 사랑의 콜센터를 보는 재미로 요즘 살고 있습니다. 예, 오늘 방송되는 뽕숭아학당 이십육 회는 뽕 페스티벌 속으로라는 주제로 노사연, 김완선, 이수영, 홍현희 씨가 출연합니다. 네, 오늘 관전 포인트를 살펴보면 김완선 씨 앞에서 임영웅, 이찬원 씨가 웅또 댄스 배틀을 펼치게 되는데요. 자켓까지 벗어던진 이찬원님은 그만의 감성으로 열심히 춤을 추게 됩니다. 과연 이날 누가 더 춤을 못 추나의 대결에서 김완선 씨는 누구를 선택하게 될까요?
춤충들의 대결. 오늘 결정을 내자. 찬원! 정리해 주셔야 됩니다. 안 그러면 또 싸워요.
네, 그리고 이 댄스 배틀을 보게 된 김완선 씨는 박장대소를 하게 되죠. 김완선 씨는 천구백육십구 년생입니다. 그리고 천구백팔십육 년 오늘 밤이라는 노래로 데뷔를 했고요. 한국의 마돈나로 알려져 있는 유명한 댄스 가수이죠. 네, 이어서 등장하는 코믹 댄스 타임입니다. 이수영 씨, 홍현희 씨가 그 어디서 볼 수 없는 코믹 댄스의 재미를 선사하게 되는데요.
예, 예, 큰일 나겠어.
이수영 씨는 I Believe라는 노래로 천구백구십구 년에 데뷔를 했고 이천사 년에는 골든 디스크상을 수상했습니다. 그 골든 디스크상이라고 하는 것은 음반 판매 백만 장 이상을 판매했을 때 수상되는 그런 상입니다. 역대 수상자를 살펴보면 천구백팔십육 년 조용필 씨를 시작으로 해서 주현미, 변진섭, 김건모 등이 수상을 한 그런 상이기도 합니다. 네, 이날 이찬원님은 다시 한번 진행에 도전을 하게 되는데요. 아나운서에 도전을 하게 됩니다. 엠비씨 쇼 음악 중심을 뽕 음악 중심이라고 해서 홍현희 씨와 진행을 하게 되는데요.
홍현희 씨는 이천칠 년 에스비에스 공채 코미디언으로 데뷔를 했습니다. 그리고 이천십이 년 연예대상 코미디 최우수상을 수상하기도 했죠. 소속사는 블리스 엔터테인먼트입니다. 네, 이어서 장민호님과 노사연 씨가 듀엣 무대를 펼치게 되는데요. 노사연 씨는 장민호 씨에 대한 애정을 계속적으로 표현해 왔었죠. 예, 드디어 같이 듀엣하는 무대를 선보이게 되었습니다. 예, 노사연 씨는 천구백칠십팔 년 돌고 돌아가는 길로 데뷔하셨고요. 여러분께 잘 알려진 너무나도 유명한 곡이죠. 만남이라는 노래를 부른 가수입니다. 예, 이무송 씨가 남편이고요. 단국대학교 학사 출신이세요. 예, 이천십삼 년 에스비에스 라디오 디제이상도 받으셨네요. 네, 이어지는 무대는 김완선과 영탁의 무대입니다. 댄스와 함께 듀엣 무대가 펼쳐지게 됩니다.
차라리 웃고 있는
마지막으로 임영웅과 이수영이 함께 부른 감성 발라드 듀엣 무대가 펼쳐지고요.
눈물쯤은 흘려줘도 괜찮아.
네, 이수영 씨의 소속사는 뉴에라 프로젝트입니다. 이찬원님은 현재 두 개의 소속사에 소속되어 있죠. 첫 번째 뉴에라 프로젝트, 그리고 블리스 엔터테인먼트입니다. 예, 그래서 이수영 씨와 뉴에라 프로젝트에서 같은 소속사이기도 하죠. 그리고 홍현희 씨는 지금 현재 블리스 엔터테인먼트라는 소속사에 소속되어 있습니다. 역시 이찬원님이 소속되어 있는 블리스 엔터테인먼트와 같은 소속사이기도 하죠. 네, 십일월 사일 오늘 수요일 밤 열 시에 방송되는 뽕숭아학당에 많은 시청 부탁드리겠습니다. 네, 이번 영상은 여기까지입니다. 다음 영상에서 또 다른 소식으로 찾아뵙겠습니다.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 이상 Chanddo News 리포터 또또가 전해드렸습니다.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 오늘도 즐거운 하루 되세요.
어촌 마을 어귀에 서서 마을의 평안함을 기원하는 진또배기 진또배기.